1909년 10월 26일 하얼빈역. 하얼빈역에 울려 퍼진 세 발의 총성. 안중근 이등박문을 저격하다. 자결을 위해 준비한 총알을 사용하지 못하고 안의사는 감옥에 갇힌다. 수감 중인 그에게 온 어머니의 편지. 땅만 먹지 말고 죽으라. 1910년 3월 26일 어머니가 지어보낸 하얀 수의를 입고 그는 교수대 앞에 선다. 그의 나이 겨우 만 32살. 대한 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.